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우당작명원 원장입니다. 이 시간에는 지난번 시간에 이어서 성명학에서 이름에 사용하면 불리하다는 불용한자가 많이 있습니다. 그 중에서 가나다 순으로 10개 한자를 오늘 또 간략히 설명을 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습니다만 성명학 불용한자란 이름에 사용하면 안 된다는 한자입니다. 그래서 대단히 많기 때문에 한꺼번에 다 설명을 드릴 수가 없어서 제가 10개씩 이렇게 논아서 간략히 설명을 드리는 시간을 갖고 있습니다. 혹시 제가 설명을 드리는 시간, 한자 중에서 자기에게 해당되는 한자가 있거나 한다면은 좀 생각을 깊이 해보시기 바랍니다. 성명학 불용 한자입니다. 가나다 순으로 10개입니다. 10개, 10개 한자다. 한자. 자, 그러면 첫 번째, 그냥 본론 들어갑니다. 첫 번째 1번 이 한자입니다. 자루병자랍니다. 자루병, 자루병, 자루병. 이 한자를 쓰시는 분들이 제법 있습니다. 이 한자를 이름에 쓸 것 같으면은 신체가 허약하며 불의에 재난과 고난과 그리고 고통이 따른다는 한자입니다. 그래서 쓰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병자 여러 가지 한자가 있었어요. 지난번에 병자를 설명을 드렸습니다만 그 이후로도 이 병자도 있습니다. 쓰지 않아야 될 한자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그 다음 두 번째요. 두 번째, 이게 보배보자입니다. 보배보. 아마 여러분들 그 보석할 때 보자예요. 이게 보석할 때 보자. 그 귀함을 나타내는 보석 보자예요. 이 한자를 이름에 쓰시는 경우에 대단히 많습니다. 특히 여자 이름에 많이 있어요. 귀하게 되라는 그런 측면에서 아마 쓰시는 것 같습니다만은 이 한자를 이름에 쓰시면은 부부운이 나쁘고 애정의 번뇌가 많다는 한자입니다. 그래서 쓰지 않아야 되겠죠. 보배보자입니다. 내용이 좋아도 쓰지 않아야 되는 한자에 들어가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말씀을 드립니다. 복복자죠. 복복자. 복복. 복받으라고 할 때 복자입니다. 이 복자는 과거에 굉장히 많이 이름에 썼습니다. 물론 지금에 쓰시는 분들도 계십니다만은 이 복자가 의외로 쓰고 계신 분들 중에서 이상이 제가 말씀드린 내용이 똑같아가지고 개명을 하시는 분들이 대단히 많아요. 원래 이 복자를 그렇습니다. 원래는 기란 뜻의 한자이죠. 그러나 원래 그 뜻과 반대로 좋지 않게 된다는 한자입니다. 한자의 차이, 한자의 뜻을 말합니다. 한자의 뜻이 너무 원대하고 거창한 문자는 이름에 사용하지 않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특히 복자를 쓰면은 공궁 속에서 금전적으로 실패하며 또 성품이 천박하고 거칠게 돼서 고난, 공궁, 곤고, 그 다음 빈곤, 빈천, 재난, 계획이 따르고 특히 여자분들은 과부나 또 남자분들은 호라비가 되기 쉽다는 이런 한자예요. 대단히 불리한 한자입니다. 복복자를 쓰시는 분들은 많이 개명을 하고 계시죠. 그 다음에 네 번째 말씀드립니다. 네 번째는 <clears throat> 이 봉자인데요. 이 봉자, 봉우리 봉자입니다. 봉우리 봉. 산봉우리를 할 때 봉우리 봉자라는 얘기요. 봉자. 이 봉자를 거의 뭐 쓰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근데 이 봉자를 쓰시는 분들은 보통 그렇다는 거예요. 고난이 많고 또 여자분이 쓰시는 경우 있어요. 여자분이. 그래서 여자 스님, 비구니성이나 또 무속인이 되기 쉽다는 이런 한자예요. 이게요. 꼭 그렇지 않은 분들도 계십니다만 그렇다는 통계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네 번째 봉자를 말씀드리고 다섯 번째 말씀입니다. 다섯 번째. 이것도 이제 봉자예요. 이것도 봉우리 봉자 똑같습니다. 앞에 4번하고 봉우리 봉자 똑같은데 이 봉자를 이름에 쓰신다면은 앞에 내용하고 유사한 뜻이 있습니다만은 고난과, 아까도 제가 말씀드렸어요. 고난과 고통이 많고 특히 그 역술인이 되거나, 역술인 뭐 나쁘지는 않습니다만은 역술인이 되거나 또 스님, 뭐 스님이 된다는 것도 대단히 좋은 일이죠. 그러나 스님이나 또 무속인이 되기 쉽다는 한자예요. 그래서 그걸 목표로 하게 계신 분들은 오히려 좋겠으나 그렇지 않다면은 <clears throat> 이 봉자를 지양하는 게 좋겠다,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그 다음에 여섯 번째 말씀을 드립니다. 여섯 번째는 이 봉자예요. 이게 봉황새 봉자예요. 봉황새. 그 새 그 봉황 있죠, 봉황. 봉황새 봉자인데, 그 사랑의 그 상징인 봉황새 봉자를 여자 이름에 간혹 쓰는 경우도 있어요. 남자분들도 쓰시더라고요. 그래서 이 봉자를 쓰시는 분들은 성격이 괴팍해진다는 거예요. 의외로 이 봉자가. 그러다 보니까 자만해지고 자만, 그 다음에 매사에 독불장군식이 된다. 그래서 성공하기까지 심한 그 고통을, 고생하고 고통을 받는다.
특히 여성이 쓰는 경우에 남편을 극하기 때문에 독수공방을 하게 된다. 자식과도 인연이 없고 여성은 결혼 후에 굉장히 고독하게 된다. 이런 외롭게 지낸다. 이런 한자예요. 봉황새 봉자가. 그래서 봉황새 봉자가 뜻은 좋아도 쓸 수 없는, 이름을 쓰면 안 된다는 그런 통계가 있는 한자다. 이런 말씀을 드려요. 그 다음에 제가 이제 여섯 번째까지 말씀드리죠. 일곱 번째 말씀드려요. 일곱 번째. 일곱 번째는 이 부자입니다. 부자. 이게 부자 부자라고 해요. 쉽게 해서 부자 부자. 부자. 이 부자는 부자되라고 이름이 과거에 많이 이렇게 사용을 했습니다. 지금도 어쩌다 쓰시는 분들이 계시나 옛날 분들이 좀 나이가 드신 분들이 많이 쓰고 계신다. 이런 말씀을 먼저 드립니다. 이 부자를 쓰신 분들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부자가 되어라는 그 원래 의미하는 정반대로 재물이 물처럼 새어나가게 된다는 한자예요. 원래 그 기초는 좋으나 점차로 재산을 잃고 또 빈천하게 되고 그러다 보니까 경제적인 고충이 많게 됨으로써 경제적으로 힘들게 살아간다는 이런 한자입니다. 또 다른 측면으로는 부부 이혼, 그리고 심지어 사별 이런 등으로 고통이 따르고 비애, 불행, 불운, 단명, 그다음에 방명 등의 그 불행을 초래하는 아주 나쁜 한자이고 특히 말년이 좋지 않다는 한자예요. 이게 부자 부자가. 그래서 부자 부자를 쓰시는 분들은 그런 뜻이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그 다음에 여덟 번째 말씀을 드립니다. 여덟 번째. 네, 북자예요. 북자요. 북자. 북녘 북자죠. 북녘. 북쪽 북. 북녘 북. 북쪽 올 때 북자예요. 근데 이름에 쓰시는 분도 거의 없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만 어쩌다 쓰신 분도 있다면은 이 북녘 북자는 이름에 사용하면 운을 지극히 하락한다, 하락시킨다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특히 북쪽은 방위를 나타내는 것이기 때문에 이름에 가급적 사용하지 않는 한자다. 가급적이라는 것 때문에 어떤 분은 또 써도 되느냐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만 저는 불용한자는 이름 쓰지 않습니다. 어쩌다 쓸 수 있는 건 꼭 그 글자를 써야 되는데 사주 진짜 맞고 뜻이 좋은 한자는 간혹 쓰기도 합니다만은 일반적으로 쓰지 않습니다. 그 다음에 아홉 번째 말씀입니다. 아홉 번째, 이 분자입니다. 우리가 시계 1분, 2분 할 때 분자죠. 이 분자는 나눌 분자예요. 나눌 분자다. 나누다, 분리하다 이런 거예요. 이 분자는 나눌 분자. 그런 이제 분리한다는 그 의미 한자의 뜻이죠. 그래서 이름에 쓰면 헛해지니까 좋지 않습니다. 다시 말해 복이 분산이 되고 또 이동수가 많고 객지에서 고생해서 타인의 덕을 기대하기 어렵다. 이런 한자예요. 이런 한자가 분자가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부모와 그 배우자 복이 없고 또 부부 이별수가 있다는 한자예요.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지만은 나눌 분자는 재산이 흩어진다. 중요한 재산이죠. 자본주의 사회 재산이 제일 중요한데 재산이 분산된다. 그런 한자이기 때문에 쓰지 않아야 된다는 한자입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10번째를 말씀드립니다. 10번째는 똑같이 분자예요. 향기분자, 향기. 향기분. 자, 향기롭다 할 때 분자예요. 그래서 이 분자를 쓰시는 분도 계세요. 그래서 이 분자를 쓰시는 분들은 요즘은 뭐 분자를 이름에 많이 쓰지 않더라고요. 과거에는 많이 씁니다. 뭐 분숙 뭐 할 때 있고 많아요. 분자 뭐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분자를 이름에 쓰시면은 어지럽 분자이기도 했단 말이에요, 이게. 그래서 부모운과 부운이 매우 나쁘고 여자는 고독하고 또 과부가 되기 쉽다. 이렇게 또 아까도 몇 군데 나왔습니다. 무속이 되기도 한다. 이런 한자예요. 그래서 향기 분자 이렇게 나쁜 뜻이 있다. 제가 오늘 말씀드린 한자들이 좀 일반적으로 많이 쓰지 않는 한자들이긴 해요. 그러나 이런 한자를 많이 씁니다요. 병자도 쓰기도 하고 부자, 부자, 그 다음에 이 분자, 이 봉자도 쓰는 경우가 많고 복자는 아주 많이 쓰고요. 그래서 이런 한자를 쓰시는 분들이 있다면은 제 얘기를 듣고 큰맘 먹고 개명을 해 보실 수도 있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요. 대개 이러면 여러 가지 원칙들이 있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제가 음양을 잘 맞추는 거, 한글 발음 서로 부딪히지 않게 하는 것, 그 다음에 수리 사격 81수리가 있는데 모두 길격으로 사격을 모두 배치한다는 것, 이름 원칙과 사주에 맞춘 한자, 그런 자원운이라고 하는데 그걸 잘 맞춘다는 것, 한자가 성씨를 포함해서 가로나 세로로 갈라지지 않게 섞여 있어야 된다는 것, 모두 갈라지지 않게 그렇게 돼야 된다는 것, 그 다음에 방금 말씀드린 이런 불용 한자를 쓰지 않아야 된다. 그리고 세련된 이름을 지어야 된다는 것. 그 중에서요, 이렇게 제가 이제 제 카페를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만, 이런 이론을, 불용한자의 이론을 간혹 써놓으면 어쩌면 자기의 삶과 똑같느냐고 이렇게 말씀하신 분들이 계세요. 그런 분들은 즉시 개명을 하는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름 다 좋아도 이런 또 불용한자가 있을 때 대단히 나쁜 기분이 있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요. 다음에도 역시 그 10개 한자를 또 설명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상 마치겠습니다.